다음 주 한번 사볼 만한 종목들 정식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보라티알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힘이 들어왔습니다. 보라티알이 힘이 들어왔는데, 이 보라티알이 힘이 들어온 이유가 최근에 이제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있죠. 그래서 가정 간편식을 이제 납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소식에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자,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점에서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 저점에서 모아가고 상승하게 되면 이 26,600원은 당연히 돌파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6,600을 돌파하게 되면 3분 차트를 보면서 추세 상승 꺾이면 수익을 챙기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라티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공식품 제조사입니다. 예, 가공식품 제조사고 거의 뭐 이제 CJ 뭐 프레시웨이나 뭐 신세계푸드 이런 것들 뭐 1,500군데 정도 우리 국내에서 유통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태리 식자재 분야에서 이제 선두주자로 있는 어떤 그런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보라티알 이런 것들 관심 있게 한번 보시면 좋겠고, 또 우양 같은 경우에 우양도 최근에 이제 급등세가 나온 게 요것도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가정 간편식 이제 요런 재료로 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왔고 뭐 저항대도 크게 없고요. 지금 힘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신중하게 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제 좀 눌릴 줄 알았는데 눌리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예, 자, 수급이 뭐 외인과 기관, 투신에서 이렇게 좀 들어왔어요. 근데 뭐 이렇게 들어온 물량들이 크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제 거래량이 뭐 한 1200만 주가 됐었는데 뭐 얘들 이 수급이 들어왔다고 해서 이 친구들을 믿고 매매할 이유는 없는 것이고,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월요일날 장 초반에 상승한다. 상승하는데 거의 저는 플러스 2% 이상에서 따라잡지 마라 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래서 양봉 추격 매수는 늘 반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상승을 한다라고 하게 된다면, 그냥 가도록 놔두세요. 그걸 뭐 쫓아가서 잡을 이유는 없습니다. 쫓아가서 잡을 이유는 없고, 장 초반에 상승하지 않고 뭐 요런 자리에서 아니면 뭐 눌린 자리에서 이렇게 지지를 해준다면은 1차 매수의 물량을 쪼개 가지고 나눠서 만약 예를 들어서 20%의 비중을 이 종목에 투입을 하겠다. 그러면 뭐 한 5% 정도 투입을 해서 5% 정도를 뭐 한 1.5%, 1.5%, 1.5% 이렇게 쪼개서 뭐 매수 1호가에다가 뭐 한 100주, 매수 한 3호가에다가 또 한 200주, 매수 한 5호가에다가 또 한 500주 이런 식으로 착착착착 한번 걸어 두세요. 그러면 밑으로 만약에 하락했을 경우에 눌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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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결이 자동으로 되겠죠. 그러면은 평단은 늘 맞춰가는 어떤 그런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방에, 인생은 한 방이야 라는 어떤 그런 어떤 매매를 하지 마시고 늘 조심스럽게 보수적으로 착착착착 체결될 수 있도록, 평단이 하락을 하더라도 평단이 항상 보합을 유지할 수 있는 마이너스 1, 2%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배팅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양은 상승하면 쫓아가지 말고 눌려주면 모아가는 어떤 매매, 모아가는 매매, 그리고 슈팅 나오면은 전고점 돌파가 얼마죠? 전고점 돌파가 이제 전고점 가격이 이제 7,660원 돌파 관찰 합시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예, 이런 것들 보시면서 돌파하면은 3분 추세 상승을 보면서 한번 매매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우양 같은 경우에도 이제 CJ 제일제당 이런 것들, 예, 스타벅스, 뭐 특히 이제 외식 프랜차이즈 애들하고 이제 거래를 좀 많이 하는 어떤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트레 같은 거, 셰프 스토리, 뭐 이런 자체 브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제품을 라인업을 하는 어떤 그런 어떤 기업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우양, 보라티알 두 가지, 예, 종목들 설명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의료, 이제 코로나 관련주 해서 코로나 관련주 자꾸 이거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뭐 한데, 이제 의료 폐기물 관련주입니다. KG ETS라는 폐기물 관련주인데, 이제 코로나 확산에 의해서 이제 의료 폐기물 관련주로 이제 상승세가 최근에 들어온 어떤 그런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번에 3분기의 영업이익이 거의 한 95% 정도 차지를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힘이 강하게 들어왔고요. 그래서 만약 슈팅을 주지 않는다면 이런 저점에서 한번 모아가는 어떤 그런 매매를 좀 해보시면 되겠죠. 예, 그래서 슈팅이 나온다면 또 어떻게 됩니까? 이 전고점 자리에 6,990원 이런 것들을 돌파하는지 관찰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KG ETS 의료 폐기물 관련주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종목, 코로나 관련주하고는 상관은 없지만 메디콕스라고 있습니다. 메디콕스, 메디톡스 아닙니다. 메디콕스입니다. 메디콕스인데요. 이 친구가 최근에 힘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뭐 관절염 관련해서 뭐 1상, 2상 식약청에다가 신청을 해놓은 어떤 그런 상황인데, 저는 이렇습니다. 이제 뭐 의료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을 임상 2상, 3상 승인을 기다린다. 그래서 이걸 미리 사놔놓고 6개월, 1년을 기다린다. 이런 매매는 저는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슈팅이 들어왔고 이런 어떤 힘이 들어온 종목들을 뭐 지속 상승하지 않는다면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고 이런 눌림자리에서 모아가는 매매를 하시다가 슈팅이 나오면 요런 어떤 저항대를 돌파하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스윙으로 수익을 챙기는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뭐 실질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바닥권에서 굉장히 굉장한 힘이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자리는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사볼 만하다, 스윙으로. 근데 그 임상을 기다리기 위해서 끝까지 들고 가는 어떤 그런 매매는 반대다. 왜냐하면 기회비용을 잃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은 천지빛깔이다, 널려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다음 주에 사볼 만한 종목들 오늘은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보라티알, 우양, 이제 코로나 간편식 관련주로 해서 급등을 한 그런 케이스고요. 의료 폐기물 관련주 이제 KG, ETS 제가 말씀드렸습니다.